쪽에 보면은 여기 안에도 이렇게 커다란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
여기 어 냉장고네요.
예, 이게 냉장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예. 냉장 기능을 하는.
예, 예, 예. 온도를 갖다가 유지하고.
오, 굉장히 깊어요.
예.
음, 그거.
예, 여기 같은 경우도 음료수를 놓게 되면은 여기서 냉장 기능을 갖다 이걸 합니다.
음, 시원해지게.
냉온 기능을 갖다가.
예. 음, 차가운, 차갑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주네요, 이게.
예. 예, 예. 온도를 갖다가 유지시켜 주는 거죠. 예, 예.
어, 좋은데, 이건. <laughs> 또, 음, 뭐 올려놓기 편하겠네요. 핸드폰이나 여러가지 액세서리도 넣을 수 있고.
예. 중요한 것은 이거죠. 이제 이걸 저희가 이제 수입해 와서 가장 저희 직수입을 하는 업체 중에서 이걸 공식적인 에이에스 센터에서 에이에스를 받게 해주고 끝까지 책임, 사후 책임을 져주는 회사는 솔직히 저희 회사밖에 없다.
음,
직수입 업체에서 대부분이 뭐 한두 대 가져와서 그냥 팔면 그만인, 그만인데, 그래서 직수입 차를 구매를 갖다 희망하시는 분들 중에 공식 에이에스가 되느냐 안 되느냐, 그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저희는 캐딜락 공식 에이에스 센터에서 삼 년에 육만 킬로미터까지 공식 보장을 해준다는 거죠.
음,
그럼 에이에스를 받으실 수가 있고.
그게 제일 마음 편한 거죠.
예, 예, 예. 그리고 저희는 거기에 따라서 이제 쿠폰북까지 이제 발행을 해주는 거고요. 그 부분을 갖다가.
쿠폰북까지. 사람들이 차 살 때는 조금 저렴하게 사고 싶고, 그리고 혜택은 다 받고 싶고, 예.
예, 그렇죠.
근데 여기 오시면 그 기능을 다 만족할 수 있겠네요.
특히, 예, 그렇죠. 그리고 특히 이제 이번 구월 달에 이제 구매하시는 고객님들한테는 저희가 평생 엔진오일 쿠폰까지 드립니다.
음, 아, 엔진을,
예, 요번에 이제 추석 뭐 맞이해서 이제 저희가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음, 평생 엔진을, 그 진짜 땡기네요.
예.
<laughs> 아, 이거 터치인가요? 기능을 하네요. 읽어요. 아,
이걸 누르고 위에 살짝 되면은 이제.
이만큼 들어가요. 이만큼. 많이 들어가요. <laughs>